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책은 하야마 아마리의 자전적 에세이 29 생일 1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시작은 주인공의 29살 생일을 자축하며 시작이 되는데요. 파견사원인 주인공은 텅 빈 자취방에서 홀로 생일을 축하하는데 쓸쓸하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케이크를 한 입 먹으려는 순간 케이크에서 딸기가 바닥으로 툭 떨어지게 됩니다. 평소처럼 허겁지겁 먼지 묻은 딸기를 주워 싱크대로 향한 주인공은 딸기를 씻다 말고 이런 현실에 대한 원망을 하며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어떤 것이 이 주인공을 벼랑 끝까지 내몰게 만든 것이었을까요? 남들과 다를 것 딱히 없는 꿈으로 오빠가 나온 대학에 들어가야겠다는 목표만 가진 주인공은 대학 생활을 하며 만난 남자친구와 25살에는 결혼을 하겠다는 마음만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결혼을 다짐했던 남자친구에게 예기치 못한 이별 통보를 받습니다. 불행은 여기서 끝나는가 싶었지만 여느 가장들처럼 인생을 내바쳐 평생을 살아왔던 아버지가 뇌경색으로 쓰러지시고 맙니다. 회사 일을 핑계로 현실에서 도망치듯 집을 나온 주인공. 파견사원을 택하며 친구 하나 없고 마음 둘 곳 하나 없는 생활이 4년간 시작됩니다. 땅에 떨어진 딸기를 씻다 말고 뚱뚱한 데다 친구도 취미도 없는 본인이 보이기 시작한 주인공. 나는 대체 무얼 위해 살고 있는가? 나란 인간 과연 살 가치가 있는 것인가? 순식간에 주인공은 자신이라는 인간 자체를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아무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고 그 누구에게도 필요가 없는 사람. 나란 인간 과연 살 가치가 있는 걸까? 그때 주방에서 보이는 칼 한 자루. 망설일 틈도 없이 주인공은 칼을 손목에 가져다 댑니다. 못하겠어. 죽는 것보다 사는 것이 더 무서웠지만 주인공은 죽을 용기조차도 없었죠. 주저앉아 TV 쪽으로 시선을 옮겼을 때 갑자기 확 화면이 바뀌더니 반짝이는 빛이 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화려하고 눈부신 빛의 축제, 웃음이 끊이지 않고 세상의 모든 행복들이 다 들어있는 듯한 라스베가스였습니다. 언제나 볼 수 있는 흔해 빠진 여행 프로그램이었지만 주인공에게는 이상할 만큼 큰 전율로 다가왔죠. 거대한 쇼핑몰에서 쇼핑을 즐기는 사람들. 그들은 카지노에서는 슬롯머신을 돌리며 잭팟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그 순간 처음으로 간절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 딱 1년이야. 딱 1년만 더 사는 거야. 그래, 라스베가스로 가자. 그렇게 시작된 죽기 전 카운트다운. 어떻게 라스베가스에 가야 할지, 또 돈은 어떻게 벌어야 할지. 하지만 1년 뒤 죽기로 결심한 주인공은 망설임 없이 포티스트에 도전하게 됩니다. 목표가 생기자 계획이 만들어지고 계획을 현실화시키려다 보니 전에 없던 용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무엇도 가진것 없이 무너져가던 주인공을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이야기.
29 생일, 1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인데요. 이 책을 저도 작년에 처음 읽었다가 리뷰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읽으면서 1년간 저의 변화에 대해서 더욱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서 제가 느끼게 된 점은 뭐든 하려고 움직이면 기회는 언제든 찾아온다 라는 것인데요. 저도 이 책을 처음 읽었던 작년보다 더욱 열심히 살아서 움직이는 1년간의 시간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해보기 전엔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 그리고 사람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저도 몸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주인공이 최종 목표로 두었던 라스베거스와 같은 1년 동안 휴학이라는 결정을 내리고 휴학 전 1년을 어떻게 더 풍성하고 효율적이게 생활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계획이라는 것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느낀 장점은 긴박한 스토리라인으로 그 한 장면도 지루하지 않고 주인공이 도대체 어떤 선택을 할지 있는 이까지 긴장되게 만드는 생생한 묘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인공이 느낀 생생한 감정 속 중요한 말들과 주요 포인트들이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책을 읽으려 펼칠 때마다 처음 마주하게 되는 문장이 긍정적이고 도전적인 문장이라 책을 펴고 진득하게 읽게 만드는 그런 큰 힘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평소에 책을 잘 읽지 않습니다. 변명일 수도 있지만 책을 읽기에는 여유가 없다고 말을 해왔죠. 하지만 이전까지 제가 읽어왔던 책들과는 다르게 이 책은 뭔가 모를 동질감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죽음을 고민할 정도로 힘든 정도는 아니었지만요. 저는 책으로 위로를 받았다라는 말을 처음으로 이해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더욱 작가님의 말대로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놓여 있을 이 세상의 모든 젊은이들에게 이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